인문학으로 직장인의 고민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인문학이 여러분의 출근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구십 화 라이벌 때문에 신경이 쓰일 때.
안녕하세요. 어쩌다 철학자 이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설픈 자유인 장춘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작두 강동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우리 그 오늘 주제가 라이벌 때문에 신경이 쓰일 때인데, 우리 그 팟캐스터 출근길 인문학의 라이벌은 누구예요?
우리 자신이라고나 할까요? <laughs>
<laughs> 그죠? 예, 주제가 라이벌인데 현재 구독자 수 백이십오 명인 방송 <laughs> 라이벌을 논하기가 참 애매합니다.
네. 네. 네.
그죠?
자신과의 싸움이죠.
어, 어, 그죠?
네.
그래서 어제, 지난주에 우리가 <laughs> 라이벌이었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자연스럽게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오늘 주제가 라이벌 때문에 신경이 쓰일 때라는 건데요. 두 분은 인생을 살면서 나와 자웅을 겨루는 맞수, 라이벌이 있었던 적이 있습니까?
이게 우리 일반인들한테 많이 적용될 수 있는 얘기인지는 모르겠는데 라이벌이라고 인생에 있었어요?
예, 예.
저는 모르겠어요. 저도 그러니까 어릴 때는 이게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같은 반에서 난 쟤보다 달리기가 빨라야 되고, 쟤보다 공부 잘해야 되고, 쟤보다 싸움을 잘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반에서 일, 이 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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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뭐 대학교 대학 생활을 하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는 딱히 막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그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라이벌이 되려면 일단 같은 목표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어, 예, 예, 음,
게다가 실력이 좀 비슷해야 돼요.
음,
그런데 같은 목표를 갖고 있는 사람도 찾기가 어렵고, 대부분 약간 서열화돼 있기도 하고 직장이라는 게 또 비슷한 능력 때문에 아 내가 쟤보다 잘해야지 내가 뭐 승진을 할 텐데 뭐 평가를 잘 받을 텐데 이런 경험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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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네가 발전이 없는 거야. <laughs>
이게 비슷하게 저도 들어보니까 고등학교 때
예.
뭐 살짝 재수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반에서 일 등하고 이 등하고 막 이러는 게 제가 주로 이 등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일, 이, 삼 학년 중에 일, 이 등이 반에서 한두 번은 이렇게 바뀌는데
음, 네.
네.
한 학년 동안 한 번도 안 바뀐 <laughs> 친구가 있어요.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독보적인 일 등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그 친구랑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였고 그 친구를 제가 이십 년 만에 예, 만나서 소주 한잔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얼마 전에. 음.
그게 생각나네요.
예, 그죠.
예.
음.
어.
그리고 나서 사회생활하면서 있었을까?
음. 뭐 작두님이야 그동안 천상천하 유아독존을 사셨잖아요.
아, 이, 이 비웃어요.
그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그래서 아, 그 아까 그 이십 년 만에 만난 그 친한 라이벌이 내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친 게 있습니까?
예,
내 삶에?
많이 미쳤죠. 어, 그 친구한테 제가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 존경심 같은 게 좀 있었어요.
예. 음, 아.
그리고 어, 그 삶에 그 친구가 삶을 살아가는 어떤 태도에 대한 이런 거를 우리 서로 더 긍정적으로 많이 좀 주고받았던 이런 게 있고 지금도 뭐 제가 존경해 마지 않는 친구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그러네요. 그죠? 근데 왜 그 학교 다닐 때는 내가 이 등이면 어쨌든 쟤를 한 번이라도 좀 꺾고 싶다 이런 마음은 드셨을 테고, 근데 그게 안 됐을 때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뭐 영화 같은 데 보면 일 등이 죽어라 죽어라 기도를 하거나 <laughs> 뭐, 뭐, 뭐 이런 거, 어, 그런 거 있지 않나?
저주하는 거. 아. 어, 뭐 시기 질투가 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어, 어. 너무 친했어.
친하기도 하고 제가 열심히 노력해도 안 되더라고.
뭐 인정 뭐, 뭐 이런 건가?
<laughs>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게 육십 등 애들이 바라보기엔 맞수라고 볼 수 있었는데 일정 시간이 딱 지나고 나도 할 만큼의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되고 나니까 내가 보기엔 내가 맞수가 아니겠구나 이렇게 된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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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예. 아. <laughs> 처음에 맞은 줄 알았더니 넘사벽이었군요.
어.
그죠? <laughs> 어쨌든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살면서 알게 모르게 라이벌이 있죠. 학교 때는 좀 그 성적에 대한 라이벌도 있고, 예를 들면 그 자유님은 태권도 오래 하셨잖아요. 그죠? 태권도 할 때도 자기 도장에서 최소한 같은 학년 중에 뭐 이렇게 대련을 하면 이겨야 되고 이런 사람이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없었었어요.
없었어.
제가 너무 잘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laughs> 그죠?
<laughs> 그래갖고 형들은 또 완전히 급이 다르니까 날라다니니까.
어, 어, 그쵸. 어, 어, 그죠? 어.
오히려 우리 인생 살면서 라이벌보다는 앙숙 관계가 더 많지 않나요?
그렇죠. 뭐 앙숙도 좀 다른 그런 비슷한 얘기죠.
어? 음. 어, 어, 어.
어쨌든 그런 라이벌, 뭐 맞수, 앙숙 이런 사람 때문에 신경이 쓰일 때가 있는데, 이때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이런 라이벌이라는 주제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라이벌은 같은 분야에 있으면서 서로 이기려고 겨루는 맞수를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야구선수 박찬호하고 <laughs> 축구선수 뭐 안정환은 서로 라이벌이 아니죠.
음, 음.
그죠?
그렇죠.
분야가 다르니까 이렇게 같은 분야에 있으면서 서로 겨루는 대상이죠.
예전에 기억날는지 모르겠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그 우리한테 잘 알려진 라이벌 관계가 있습니다. 그 여자 피겨스케이팅 단거리에서 그 은메달 금메달 땄던 이상화 선수하고 일본의 고다이라 선수가 있죠. 이들은 뭐 월드컵만 나가면 또 올림픽만 나가면 항상 서로 금메달 금은을 놓고 서로 겨루는 사이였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둘을 라이벌이라고 부르죠. 혹시 이외에도 좀 기억나는 이런 라이벌 관계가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나요?
뭐
전, 전 에디슨하고 테슬라.
하나씩 대보세요.
<laughs>
아.
어,
네. 호날두 메시? 뭐 이렇게 그죠.
어, 그죠?
음,
네.
어, 그러네요.
음,
<laughs> 이런 걸 보면 서로 관심사가 있습니다. 난 딱 떠오르는 게 가요계 옛날에 남진 나훈아.
음, 음,
네.
<laughs> 이런 되게 그죠? 나이 들어 보이죠? 그죠?
음,
또
태진아 정도는 올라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태진, 태진아 송대관 뭐 이쯤 될 거고, 그죠?
<laughs> 에.
또 연예계도 유명한 라이벌이 있잖아요. 유재석 강호동. 이거 되게 유명한 라이벌이죠.
네.
이렇게 굉장히 많은 라이벌이 있는데 우리가 라이벌이란 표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음,
근데 이 라이벌이란 표현은 어디서 나온 말인지 혹시 아십니까? 라이벌 알파벳이 뭐예요?
R I V A L.
그죠? 예.
예.
비슷해 보이는 단어 있지 않아요?
글쎄요.
어, 이 말은 라이벌이라는 말은 강을 의미, 강을 의미하는 영어 표현 리버에서 유래되었어요. R
음.
음,
I V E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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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R이죠. 그죠? 옛날에는 대개 강을 중심으로 여러 마을이 형성되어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 강에서 물고기를 잡아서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이처럼 같은 강에서 물고기를 서로 잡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같은 강, 리버를 사용하는 마을끼리 서로 경쟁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라이벌이라는 말이 생겨났다고 해요.
음.
결국 오늘날 경쟁자를 뜻하는 라이벌은 서로 생계를 위해 경합을 벌였던 강, 리버에서 파생되어 나온 말입니다. 이처럼 동일한 목적물을 두고 동일한 목표물을 두고 서로 우열을 가리기 힘들 만큼 막상막하의 경쟁을 벌이는 상대를 라이벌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질문 하나 할게요. 라이벌이라는 존재는 나를 좀 즐겁게 기쁘게 만들까요? 아니면 좀 피곤하게 만들까?
아유, 경쟁인데 뭐 즐거울까요?
그죠? 당연히. <laughs>
어.
그냥 짜증날 것 같은데.
어, 그죠?
<laughs> 쟤만 없었어도 뭐 이런.
<laughs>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라이벌이라는 존재는 서로가 서로에게 피곤한 존재죠. 왜냐하면 라이벌끼리는 특별히 누가 높고 낮은지가 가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서로 상대방의 존재를 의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상대한테 이기려고 계속 노력을 기울여야 됩니다. 잠시라도 방심하면 라이벌이 자기를 앞질러 나갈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 경쟁자가 있더라도 라이벌 관계가 아니라면 한결 수월합니다. 가령 내가 경쟁자보다 월등히 뛰어나다거나 반대로 경쟁자가 아무리 노력해도 뛰어넘을 수 없는 넘, 넘사벽이라면 차라리 몸도 편하고 마음도 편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죠?
음, 음.
예.
그렇게 얘기하면 또 라이벌은 또 아닌 거고.
그렇죠.
예.
라이벌이라 부르지를 않죠.
음, 경쟁은 하되 라이벌 정도 수준은 아니다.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서로 간의 우열이 분명하다면 상대를 의식하거나 또는 추가적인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의식한다는 건 상대와 우열 관계가 불분명한 상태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다시 말해 라이벌 관계에서만 우리는 상대를 의식하게 됩니다. 이처럼 라이벌은 나로 하여금 상대를 의식하게 만들고 그것 때문에 라이벌의 존재는 항상 나를 노심초사하게 만들고 한시도 편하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따라서 라이벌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피곤해지기 쉬운 거죠. 그럼 이처럼 나를 좀 피곤하게 만드는 존재인 라이벌은 아예 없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전교 나, 나 전교 일, 이 등, 아, 반에서 이 등 하고 있는데 항상 일 등 하는 걔가 그 전학을 딴 학교로 가버려야 좋을까 나한테? 어떻게 보세요?
아, 그랬으면 좋겠다는 속마음도 있는데 <laughs> 어쨌든 열심히 공부하게 된 동기가
예, 예. 예.
네.
또 거기에 있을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죠?
예.
예, 맞습니다. 라이벌은 기본적으로 나를 피곤하게도 만들기도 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필요한 존재는 아닙니다. 라이벌은 한편으로는 나를 끊임없이 긴장시키고 자극을 주기 때문에 나를 더 높은 수준으로 성장하게 도와주는 조력자이기도 합니다. 독일 철학자 니체도 인생에서 라이벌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이런 주장을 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너희는 너희에게 걸맞는 적을 찾아내어 일전을 벌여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권하는 것은 노동이 아니라 전투다. 내가 너희에게 권하는 것은 평화가 아니라 승리다. 그러니까 니체는 평화보다는 전투, 승리 이런 걸 찬양했습니다. 심지어 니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싸움의 포기는 위대한 삶의 포기다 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니체가 뭔 얘기하는지 이해가 되세요?
대충 뭐 우리도 이제 니체 씨랑은 좀 친한 편이니까 뭔 얘기하는지는 알겠는데 실제 어떤 의도로 했을까 이런 것들은 약간 좀 헤매 음, 애매하네요.
어, 친하죠. 그죠? 예. 예. 예, 그죠. 예, 그죠? 니체가 이제 그런 좀 과격해 보이죠. 그, 그런 주장을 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왜 이런 집 있잖아요. 옛날에 형제가 많은, 많은 가난한 집에 장남이 있어요. 장남이. 근데 그는 가난하지만 공부는 좀 잘했습니다. 해서 그 장남은 대학에 진학해서 자기의 꿈을 이루고 싶었어요. 뭐 알바를 하던 장학금을 받던 자기 힘으로라도 대학을 가기만 하면 내가 마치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근데 부모님 생각은 좀 달라요. 부모님은 네가 큰형이니까 대학 진학을 좀 포기를 하고 그 공장이나 이런 데 취직을 해서 돈을 벌어서 동생들 뒷바라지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그 장남은 부모님 말씀대로 대학을 포기하고 취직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부모님하고 좀 싸워서라도 대학을 가는 게 좋을까요?
이 참 애매한데 시대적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과거엔 이런 얘기 우리 주변에 흔했고, 예.
흔했죠. 예.
근데 요즘에 상황이 좀 많이 다를 것 같기도 하고.
음. 그죠? 예.
근데 니체의 얘기로는 부모님 얘기 듣지 말고 <laughs> 공부해야 된다 이 얘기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러죠?
어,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 여기에는 사실 정답은 없죠.
음, 음.
부모님 말씀을 따를 수도 있고 부모님과 싸워 자기의 꿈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철학자 니체라면 뭐 예측하시겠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평화보다는 전투를 택하라라고 <laughs> 말할 겁니다. 그러니까 니체는 삶에서 자기를 가로막는 장애물이나 부조리한 상황을 만나면 타협하거나 물러서지 말고 싸워서 이겨야 된다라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은 부모님하고도 전투를 벌여야 될 상황이죠. 그죠? 나, 부모님이 내가 원하는 대학을 가로막고 있는 존재니까요. 이렇게 전투를 벌여야 될 상황에서조차 싸우지 않고 그냥 순순히 받아들이기만 하면 위대한 삶을 살 수도 없고 행복하기도 어렵다라는 게 니체의 이제 진단입니다. 앞의 상황에서 동생들을 위해서 희생을 하면 일단 보기는 좋겠죠, 그죠? 하지만 정작 본인의 삶은 뭐 기쁨이 넘치거나 행복이 넘치거나 이러기는 어렵죠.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죠?
유교적 문화의
네.
대표적인 모델 같죠? 아까 같은 상황은.
네, 그죠? 예.
네.
그,
그 약간 희생을 약간 우상화하는 뭐
네.
그렇죠.
이런 모습이죠.
예, 그죠? 그래서 니체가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제 이해되실 거예요. 싸움의 포기는 위대한 삶의 포기다. 그러니까 삶에서 만나는 장애물이나 부조리에 대해서 싸움을 포기하는 건 기쁨의 포기이며 이는 위대한 삶을 살 기회를 포기하는 거나 다름없다라는 논리입니다. 그래서 니체는 장애물이나 부조리에 기꺼이 맞서는 사람을 강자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강자에게 싸움이란 위대한 삶을 위한 노력이고 승리는 그 노력에 대한 대가죠. 이런 이유 때문에 니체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너희는 너희에게 걸맞는 적을 찾아내어 일전을 벌여야 한다 라고 이제 전투를 찬양한 겁니다. 삶에서 만나는 대표적 장애물 중에 하나가 라이벌이거든요. 해서 위대한 삶을 위해서는 라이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만약 라이벌이 내 주위에 없다면 라이벌을 찾아내기라도 해야 합니다. 라이벌이 없다면 더 이상 전투가 없는 거고, 전투가 없다면 위대한 삶의 승리도 없기 때문이죠. 때문이죠. 예.
네. 제가 라이벌을 못 찾아갖고 이렇게 <laughs> 위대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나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네.
뭐 니체가 보면 그것도 요인 중에 하나라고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이처럼 라이벌이란 존재가 그 우리 각자에게 주는 의미는 이중적이죠. 라이벌은 일단 나를 피곤하게도 만듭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를 성장시키는 훌륭한 파트너가 되기도 합니다. 이상화 선수가 고다이라라는 라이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라이벌을 넘어서기 위해 더욱 노력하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러므로 라이벌은 소중한 돈, 존재이면서 동시에 반드시 필요한 존재죠. 라이벌은 나를 끊임없이 긴장시키고 자극시킴으로써 과거의 나로부터 벗어나게 만들고 지속적으로 나를 성장시켜주는 소중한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미담, 미당 서전주, 서정주 선생의 시 중에 자화상이라는 시가 있는데 여기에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 스물세 해 동안 나를 키운 건 파라리 바람이다. 그죠? 아마 유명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는 빗대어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의 나를 키운 건 파라리 라이벌이었다. <laughs> 뭐 이런 거죠.
네. 스물세 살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친구도 스물세 살까지는 라이벌이 있었던 거죠. 어쩌면 자유인이 되어, 자유인 나이가 되어서 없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죠?
네.
음.
어쨌든 어쨌든 뭐 멋진 표현인 것 같아요. 어, 저도 좀 라이벌을 이제라도 만들어 볼까?
예, 그죠.
뭐 이런 생각도 살짝 들기도 하고.
어, 그쵸, 그죠. 어,
네.
만드는 게 아니라 찾아야겠죠.
어, 그쵸.
네.
예.
우리도 팟캐스터가 지금 지지부진한 건 <laughs> 라이벌을 안 정해서 그런가 이런 생각.
그 라이벌을 좀 찾아봐야겠네.
그죠? 예. 어쨌든 나를 성장시킨다는 면에서 라이벌은 보약이자 영양제죠. 그러니까 라이벌은 과거의 나로부터 벗어나게 만들어주고 나를 완성시켜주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존재입니다. 사실 위대한 성장은 대체로 라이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전국시대 사상가 중에 맹자라는 분이 있잖아요. 그죠? 그 맹자는 당시에 고자라는 라이벌을 통해서 유학사에서 성현의 반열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또 유학을 집대성한 남송의 유학자 중에 주자도 당시 한창 학문이 무르익을 무렵에 동시대 가장 위험스러운 라이벌이었던 육산상과의 논변을 통해서 자기 학문을 더욱 견고하게 재구성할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보면 제대로 된 라이벌끼리의 만남은 서로가 서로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해서 위대한 삶을 살고 싶거나 좀 높이 성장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라이벌이 사라지거나 무력해지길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강력한 라이벌이 오히려 축복일 수 있는 거죠. 상대가 강하면 강할수록 나의 능력도 그만큼 커지기 때문입니다. 해서 오늘 각자 나는 나의 라이벌이 누구인지, 또 그 라이벌은 나를 얼마나 성장시키고 있는 건지 이런 걸 좀 점검해 보면 어떨까 싶네요. 그죠?
음. 오늘 뭐 말씀이 라이벌? 내 인생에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좀 갖게 해주긴 했는데, 어찌됐든 발전할 수 있게 만들어준 어떤 원동력이 될 수도 있다.
네. 네, 그렇죠.
뭐 필요할 수 있다.
네.
뭐 이런 의미로 한번 좀 찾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갖게 만들어주네요.
그렇죠.
예.
마라톤이 세계 신기록을 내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잘 뛰는 페이스메이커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없으면 기록이 안 나옵니다. 예.
음.
네. 뭐 그런 얘기들도 많이 하잖아요. 뭐 미꾸라지를 이렇게 좀 수조 안에서 오래 살게 하려면 메기 한 마리 넣어놓으면 된다.
음. 어, 그렇죠.
뭐 이런 얘기 하는 것처럼.
예. 긴장시키는 뭔가 대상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어쨌든 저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위대한 삶을 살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라이벌을 좀 괜찮은 라이벌을 잘 구비하시는 게 <laughs> 필요하지 않을까.
음. 음.
<laughs> 네.
라이벌 판매 사업을 좀 한번 해볼까 싶긴 하네요.
라이벌 매칭 사업, 음, 매칭 사업 있잖아요.
어, 그죠? 어, 좋습니다.
당신의 라이벌은 요 정도입니다. 이거 넘어서면 다음 등급의 라이벌을 제공해드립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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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laughs>
아, 좋은 것 같아요. 말이 전혀 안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하죠. 뭐 한 줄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자본주의 사회에 가장 성장의 동력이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경쟁이라고 하는 건데, 그게 라이벌을 갖고 있을 때 어떤 하나의 긍정적 강점이다라고 한다면 찾아볼 필요는 있겠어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잘 안 보이는 거 억지로 찾을 필요는 없고, 안 보이면 롤모델이라도 좀 찾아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오늘 되게 좀 많이 들었습니다.
어, 어, 오케이, 좋습니다.
예.
예, 자유인님.
네. 때로는 라이벌이 나의 서바이벌의 힘이 될 수도 있다.
예, 좋습니다. 예. 그 오늘은 라이벌 때문에 신경이 쓰일 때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살면서 자신과 자웅을 겨루는 라이벌 때문에 신경이 쓰일 때가 있죠. 라이벌은 기본적으로는 나를 존재하게 만드는, 아, 피곤하게 만드는 성가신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필요한 존재는 결코 아닙니다. 라이벌은 한편으로는 나를 끊임없이 긴장시키고 자극함으로써 나를 성장하게끔 도와주는 조력자이기 때문입니다. 독일 철학자 니체는 인생에서 라이벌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라이벌은 나를 성장시키고 과거의 나로부터 벗어나게 만들며 나를 완성시켜줍니다. 그래서 강한 라이벌이 있다는 건 그죠? 오히려 축복일 수 있습니다. 상대가 강하면 강할수록 나의 능력도 그만큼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라이벌을 만나면 어, 성가신 존재라고 생각하거나 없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나를 성장시켜주는 고마운 존재다라고 생각하는 게 보다 현명한 태도가 아닐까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구십팔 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라이벌은 진짜 누구지?
<laughs> 그렇죠?
한번 찾아봅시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